야, 저 퍼즐을 풀었어? 끝내주는데. 뭘 굳이 물어봐. 난 파티엔 안 빠져. 기적이라도 일으키는 것 같잖아. 널 사무실에서 끄집어내기도 했고. 잠깐이나마 오히려 너에게 굴종을 종용했으면 좋겠다고 생각했는데. 에이, 너라면 메이드 역할 같은 걸 즐길 것 같은데. 저지먼트 계속해봐. 잘 나가는데. 끝내주네. 근데 궁금한 게 있는데 말이야. 애들 말론 네가 선글라스 절대 안 벗는다던데. 왜 그래? 아, 나 말이야. 왜냐면 눈이 멀었거든. 내 얘기는 그럼 됐고, 너는? 에이, 애들이랑 내기까지 했는데. 네가 룬에서 레이저 못 쏘면 내 $10를 잃는다고. 그때 끝내줬었지. 너도 그 위대한 전투를 봤으면 좋았을 텐데.